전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앞에서 했던 이야기들을 다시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반복되는 내용을 보다 보니까, 어, 이게 조금 묵상하기가 좀 쉽지도 않고요. 또 왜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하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이제 칠 장으로 가면요, 이제 전도자가 하고 싶은 그 본론을, 중심 주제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 인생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앞에 두고서, 죽음을 염두에 두고서 살아야 하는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칠 장에서도 그렇고 십일 장, 십이 장에도 보면 겨-, 결국 이제 전도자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헤벨인 존재인데, 순간적인 존재인데, 그래서 죽음을 앞에 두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인생이고, 그렇게 살아야만 우리의 허무가 극복이 된다는 거죠. 그런 말을 하고자 이제 중심 주제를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얼마나 우리 인생이 이 순간적인 인생인가, 또 이에 불과한 인생인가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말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그, 그것을 중심 주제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그 반대되는 이야기들을 한 번 더 강조하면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일 절에 보시면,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어, 해 아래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해 아래에서 살아간다 그랬죠. 어, 해 너머로 그것을 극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그 부활의 생명 외에는 없다. 그렇게 우리는 이미 살펴본 바 있습니다. 그래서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은요, 어, 이 허무한, 순간적이고 덧없고, 어, 또 이해하기 힘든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또 보니까 불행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다 그랬는데, 이 불행한 일이 바로 원어적으로 보면 나쁜 일이다 이런 말이에요. 나쁜 일인데 뭐가 나쁜 일입니까? 전도자가 볼 때 나쁜 일은 정말 순간적인 것, 그리고 이해하기 힘든 것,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또 규범적인 일반적인 어떤 통념, 지혜가 적용되지 않는 삶들, 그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말하는 거예요. 어, 그 중에서 어, 그 한 가지 불행한 일이 뭡니까? 그게 바로 이 절이죠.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그것을 누가 누립니까? 다른 사람이 누린다 그랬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누리는 것이 많, 소유한 것이 많은 인생인데 그 소유한 것을 누리기 전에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어, 이 전도자가 본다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일 절 하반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한다는 것은요, 여기서 무겁다라고 하는 것은 랍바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래서 많다라는 의미예요. 네, 많다. 그래서 이것을 뭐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사람의 마음이 무겁게 되는 게 뭐냐? 그것은 사람이 감당하기에 너무 버겁다는 거예요. 사람이 감당하기에 너무 버겁다. 두 번째 의미는 사람에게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다라고 하는 또 의미가 있어요. 예. 그래서 번역본들마다 어, 부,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데 이거 사람들 삶에서 흔하게 일어난다, 그렇게 해석하는 번역본들도 있고요. 오늘 우리가 보는 개역 개정에는 어, 사람이 감당하기에 버겁다, 그런 의미로 어, 해석을 했습니다. 둘 다 어, 이렇게 해석하면 어, 되겠습니다. 참 이게 감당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이해가, 이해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셨다라고 하는 인식이 있습니다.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왜 다 뺏어가시느냐? 왜 다 걷어가시느냐? 누리지 못하게 하시느냐? 그렇게 말해요. 이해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고대 사회에서 이 당시에 재물과 부요와 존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의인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의인인데, 의인이니까 재물도 받고 부여도 받고 존귀하게 되었다. 그런데 일순간 그것을 다 하나님이 거두어 가버리시더라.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다른 사람이 누린다. 이 다른 사람은요, 여기서 말하는 건 낯선 사람, 원어적으로 보면 이방인, 낯선 사람, 외국인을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 그 자기의 것을 다 가져가서 누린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얼마나 서글픈 겁니까? 네. 그런 인생을 보면서 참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이 어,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그랬어요. 이것도 일 절과 병행되는 평행구절이라 보면 됩니다. 한 가지 불행한 일과 악한 병이 같은 의미입니다. 악한 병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나쁜 질병을 말하는 것인데요. 어, 이제 이 재물과 부여와 존귀를 누린 사람이 어, 이제 불치병으로 죽었다, 사-, 갑자기 순간적인 병으로 죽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만, 단지 이게 병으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그 모든 불행한 일들을, 어, 포함하는 것이다. 고통스러울 정도로 나쁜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분명히 하나님이 주셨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것조차 하나님이 누리게 하셔야만 아, 누릴 수 있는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반성적 지혜로 전도자가 바라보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그렇게 말하죠. 또 전도자가 보니까 백 명의 자녀가 있대요. 이건 조금 과장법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어, 백 명의 자녀가 있는데요. 그 백 명의 자녀들 중에 그 누구도 그 부모를 매장을 안 해줬다 이 말이에요. 안장되지 못했다. 장례를 제대로 치르지 못해줬고 무덤을 만들어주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왜, 어, 이런 말을 하냐면요. 어, 유대인들 고대 사회에서 매장한다는 것, 무덤을 만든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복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살다가 그가 죽었을 때에 장사를 잘 치르고 그를 잘 매장하는 것은 마지막 하나님의 은혜, 마지막 하나님의 은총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매장을 하지 못했다, 안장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요 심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니, 자녀가 백 명이나 있다면 이 사람은 얼마나 부유한 사람이겠습니까? 아마 왕 정도 되겠죠. 근데 왕인데 정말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인데 자녀가 백 명이나 있는데 그가 아, 매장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아무리 떵떵거리면서 살아도 많이 누리면서 살아도 마지막 갈 때 허무하고 마지막 갈 때는 정말 비참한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면서도 전도자는 참 우리 인생이 이해하기 힘든, 이해 불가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굉장히 또 과장법을 쓰는데요. 오히려 태어, 잉태되었다가 낙태된 그 태아가 더 낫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태어나지 않은 그 태아는 인생의 그런 쓴맛, 인생의 서글픔과 고달픔과 또 배신과 그런 비참한 상황들을 최소한 겪진 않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땅에 태어나지 못했던 그런 낙태된 자보다 못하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사 절 오 절에서 계속하죠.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네. 알지 못하는 것이 더 평안한 것 아니냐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정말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허무와 굴욕과 무시와 무관심과 비참함을 겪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그래요. 앞에서 태어나지 못한, 어, 태아도 순간적으로 헛된 인생이고 천년을 두 번 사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죽고 마는 헛된 인생이다. 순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과장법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년을 두 번 산다 하더라도 행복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네. 어떤 인생을 살든지, 그의 인생이 어떠했든지, 무엇을 누렸든지, 짧게 살았든지 길게 살았든지 할 것 없이 모든 인생은 죽음으로 귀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인생은 헤벨이다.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그 인간의 끝없는 욕망들, 헛된 욕심들에 대해서 다시 언급을 하는데요. 사람의 수고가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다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 식욕은 채울 수 없다. 식욕이라고 하는 것은 네페시라고 하는 단어인데 목구멍 혹은 목을 말하는 거예요. 목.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먹어도 목, 표현을 우리가 목까지 찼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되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배가 찰 뿐이지 우리 삶 전체를 다 채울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그 진정한 갈망, 채워지지 않는 어떤 그 빈 것을 음식이 채울 수 있습니까? 음식이 채울 수 없어요. 마음에 허전한 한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영혼의 허기를 채울 수 없다. 그런 뜻으로 어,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식욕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좋은 번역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구 절에 보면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하죠. 여기서 어, 마음도요 다 동일한 단어예요. 네페시라고 하는 동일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음이 예, 목, 어, 목으로 이렇게 원래는 그 단어를 쓰는데요. 여기서는 마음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좀 잘된 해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팔 절에 보니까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이렇게 말하죠. 자, 이 땅을 살아갈 때 지혜자도 있고 우매자도 있다. 그런데 하나님 볼 때는 다 매 한 가지다. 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무슨 말인지 좀 헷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그거예요. 어, 확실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예, 이미 있는 것, 어, 오래전부터 이름이 불린 것, 사람이 이미 안 바 된 것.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확실한 게 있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갈 때 정말 확실한 게 있다. 예. 그 확실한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드러난 우리의 존재입니다. 예. 이 땅에 창조된 모든 것들, 그것은 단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피조인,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과 논쟁할 처지가 됩니까? 논쟁할 형편이 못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강한 자와 다툴 수 없다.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네. 음, 십일 절에 보니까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그러죠. 네. 헛된 것을 더하는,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 공동번역에 보니까 이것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말을 많이 할수록 그만큼 헛수고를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해요. 말을 많이 할수록 헛수고를 하는 것이다. 원어에 보면요, 여기에서 어, 많은 일들이 있다. 이게 이제 많은 말들이다. 이렇게 원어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하냐면 앞에서 강한 자와 능히 다툴 수 없다 그랬잖아요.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우리 인생의 어떤 부당함 또 이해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 창조주에게 하나님께 대들고 뭐 논쟁하고 쟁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많이 하, 하면 할수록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거 정말 헛수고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런 의미로 이제 앞, 앞에 뒤에 문맥적으로 보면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그렇게 말했죠. 자, 십 절과 병행을 이루는 것입니다. 자, 십 절에 말하는 것은 이 땅에는 확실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확실한 것이 있다. 그런데 십이 절에는 뭐라 말합니까? 모른다. 그러니까 불확실한 것이 있다. 불확실한 것이 있다. 확실한 것과 불확실한 것이 있는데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불확실한 것들이 더 많더라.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이 너무 많더라. 그런 표현이죠. 무엇이 선한 것인지도 우리는 모르는 존재다. 죽은 뒤 미래도 알 수 없는 존재다. 인간의 한계입니다. 확실한 것도 인간의 한계죠. 우리는 피조물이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있다 가는 존재다. 확실하게 정해진 것들이 있어요. 확실하게 정해진 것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도 인간은 헤벨이다. 한계를 가진 존재다라고 하는 것이고, 확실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내 앞날이 어떻게 될지, 이것이 정말 옳은 것인지 선악간에 분별하지 못하는 것, 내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 내가 죽어서 어디로 갈지, 이러한 불확실한 것들도 있어요. 불확실한 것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도 인간의 한계입니다. 인간은 헤벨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어, 인간의 한계를 계속해서 강조함으로 전도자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인생의 때, 죽음이라고 하는 그 인생의 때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겸손해져야 한다. 한없이 낮아져야 한다. 그것이 인생의 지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명백히 인정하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헛된 욕망, 채워지지 않는 그 탐욕에 지배받지 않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단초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인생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내 힘으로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정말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기세등등 자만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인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한계를 명백히 알고 인정하여 하나님 앞에, 창조주 앞에 납작 엎드려 그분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 신앙의 절절한 고백이 나올 때에만 인간의 허무는 조금씩 그 믿음 안에서 창조주의 섭리 안에서, 주님 안에서 그 인생이 그 허무와 한계를 극복해 나아가기 시작한다. 그것은 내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 능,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어떤 인내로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극복되어져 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육신을 봐도 그래요. 하나씩 하나씩 고장이 납니다. 상수도도 터지고 하수도도 터지는 거예요. 집을 보십시오. 집도요, 아무리 멋지게 잘 지어놔고, 잘 지어놔도, 견고하게 지어놔도요, 결국 그 집은 하나씩 고장이 나고 시간이 많이 흐르면 철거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 육신의 장막, 이 육신도 그렇습니다. 우리 육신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낡아지고 후패해지고 하나씩 고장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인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소망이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강하심으로 나를 덮어주십시오. 주님의 온전하심으로, 그분 하나님의 영원하심으로 나의 헤벨인 이 순간의 삶을 덮어주셔서 내가 하나님께 연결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이어지고 싶습니다. 주님 안에 들어갈 때만 우리는 그 영원한 인간의 허물을 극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어, 무엇이 정말 우리 인생에 행복한 것인가? 무엇이 정말 우리를 만족하게 하는가? 내 육신과 내가 가진 것을 바라보는 것 아니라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이 나와 지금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에 감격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전도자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들을 많이 나열합니다. 많은 것을 누리고 재물과 부여와 존귀를 누리며 백 명의 자녀를 낳아 이 땅을 살아가며 이 땅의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인생들, 그러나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인생은 행복을 보지 못하는 인생이라고 하셨는데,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주시는 참된 복을 맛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루를 살아도 그 하루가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놀라운 감격 속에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막혀진 문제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